저는 인천에 살고 있고요. 어, 혼자 아들을 둘을 키우고 있는 음, 한부모 가정 음, 직장암입니다. 아, 예.
박진 씨는 지난해 십일월 생전 처음으로 생방송에 출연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인들이 사실은 방송국 화면 캡처해서 제 얼굴 사실은 제가 뒤에 조그맣게 나왔는데 캡처해서 보내주고 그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영광인 자리, 영광스러운 자리여서 블로그에 좀 올리긴 올리기도 했어요. 아, 예.
당시 찍은 인증사진은 지금도 기억이 새록새록한 소중한 추억.
셀카 찍는 분들이 많아서
그중엔 문재인 대통령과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저 이렇게
향하고 있는 시선은 서로 다르지만 뭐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날 한 공간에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대통령님이고 다들 막 찍으려고 너무 치열하고 경쟁률이 이렇게 <laughs> 얻은 셀카밖에 없어요. 지금.
바로 옆에 있을 때 좀 떨리지 않으셨어요? 어떠, 어떠, 잠시만. 어떠셨을까요? 느낌이?
어, 많이 떨렸고 많이 좋았고요. 그 팬심이라고 할까? 그 아이돌 그를 보는 소녀들처럼 많이 설레고 떨리고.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진희 씨를 포함한 삼백 명의 국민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호흡했는데요.
자, 어떤 분부터 질문하시겠습니까? 손 들어 주십시오.
안전, 복지, 환경, 교육 등 주요 분야별로 다양한 의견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이... 예, 들리진 않습니다.
스쿨존에선 아이가 차량에 치여 사망하는 일이 없어야 하고.
다문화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는 교사입니다.
이런 다문화 아이들이 군대에 갔을 때 나라에서 어떻게 대비를 하실 수 있을지.
보시다시피 어, 저는 사지 장애인입니다.
자꾸 우측으로 가고 자꾸 좌측으로 가고 광화문 사람, 서초동 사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양극화되는 걸 좀 해결해 주십시오.
대통령께서
그리고 도대체 주무부처는 왜 이렇게 많은 것인가 있는 정책들을 좀 펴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시 진희 씨가 미리 준비해간 건 한부모 가정에 관한 것들, 혼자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혼 가정에 대한 지원이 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린
그리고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어, 고려인
기자분 질문 한번.
질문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한 십 년 전쯤에 이혼하고 나서 경제적 도움을 받으려고 이제 동사무소 가서 이제 혜택 받을 수 있는 것이 있냐라고 문의를 좀 하고 상담을 했는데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급여 때문에 저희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동사무소 직원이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정리한 게 그 경제적인 지원을 좀 폭넓게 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아쉽게도 직접 질문을 할 기회는 얻지 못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소수의 참석자만 발언과 답변을 들을 수 있어서입니다.
빈 종이가 아니고요. 보내주신 만 육천백삼십사 장을 다 가져왔습니다.
모두 모두 검토해 주실 것을 약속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패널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이 질문 기회를 받지 못하신 분들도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면으로라도 또는 준비해 오신 것들을 전달해 주시면 어, 저희가 충분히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날 받은 시계와
한 달쯤 지났을까요? 진희 씨에겐 한 통의 등기가 배달됩니다.
그 등기로, 저 등기로도 보내주실 줄 몰랐는데 청와대 뭐 비서실장님 명의로 해갖고 등기로 그 답변, 답을 못하신 분들에 대해서 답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대통령 비서실에서 보내온 편지엔 당시 삼백인의 참석자들이 미처 다하지 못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적혀 있었다는데요.
제가 질문했던 거에 대해서 정부에서 지금 이러한 정책을 하고 있다라고 로 인해 소득 기준 혹은 자녀 연령 초과 등의 이유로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질문에 대한 걸 딱 나오네요.
네, 네, 제가 바로 썼던 거 그대로 하고 조금 답답한 게 해소된 부분?
음.
근데 그때 방송에서도 나머지 분들 다 저희가 답변을 해주실, 하실, 하실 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설마 하겠어? 이랬는데 그러고 나서 잊고 있었는데 어, 우편으로 답변이 와서 어, 좀 깜짝 놀랐어요.
놀라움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현장 참여를 신청했으나 선정되지 못한 국민들의 사연 이만여 건을 분석하고 유형을 나눠 꼼꼼히 답변을 한 것. 국민들이 보내준 의견과 질문에 모두 답변하겠다던 약속을 지킨 겁니다.
그 의견들을 충분히 경청해서 국정에 반영하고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선이 필요한 사항은 별도로 제도 개선도 추진 중입니다.
올해로 칠 년차 사회복지사인 김규웅 씨. 기초생활수급 업무를 하면서 안타까운 사연들을 많이 접했다는데요.
초가집에서 아픈 할머니하고 이제 할아버지랑 지내는 일곱 살짜리 정말 예의 바른 꼬마가 또 기억이 나고요. 신장투석을 받는 그 아저씨가 한 분 계셨는데 어린 두 딸이 걱정된다고 자기 사후에 뭐 생명보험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신 분도 계셨고요. 안타까운 사연이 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기초생활급여 중 생계급여 수급자들에게 이런 사연이 많다는데요. 생계급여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본적인 금품을 지급해 최저생활을 보장하는 기초생활보장제도 급여 중 하나입니다. 일 인 가구 기준 생계급여는 오십만 원 남짓. 충분하진 않지만 기본적인 생활은 할 수 있는 금액인데요. 여기에 간단한 소일거리라도 하면 생활이 조금 더 넉넉할 수 있지만 그럴 수 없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일을 해도 안 해도 어차피 받는 돈은 똑같아서입니다.
생계급여 기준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오십이만 칠천 원 정도가 기준인데 이 금액 이상 일을 하시게 되면은 생계급여는 모두 차감이 되고요. 나머지 금액만 생계급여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지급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본인이 따로 일을 하게 되면 그 금액만큼 이제 깎이는 거네요.
그렇죠.
어, 결국 그러면은 뭐 일해서 뭐 요만큼 버나 그 돈을 생계급여에서 받으나 어쨌든 마지막에 수중에 남는 돈 똑같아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여기 기초생활보장제도를 통해 오십만 원 지원금을 받는 수급자 A씨가 있습니다. 일용직 근로자인 A씨는 지난달 삼십만 원의 수입을 얻었습니다. A씨는 얼마의 지원금을 받게 될까요? 기존에 지원받던 오십만 원에서 수입으로 발생한 삼십만 원을 제외한 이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생계급여는 수급자가 일을 해 근로소득이 발생한 경우 그만큼 급여를 차감한 뒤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계급여가 보충성의 원칙을 따르고 있어서입니다.
보충성의 원칙이란 사회복지에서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해 국가가 먼저 개입하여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보충적인 역할만 수행한다는 것으로, 이제 그런 개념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시행 당시 빈곤한 사람이 스스로 빈곤을 벗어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개념으로 도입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충성의 원칙은 생계급여 같은 공공부조의 투명하고 공평한 지급을 위해서지만 수급자 입장에선 꾸준히 불만이 제기돼 왔습니다. 일을 하나 안 하나 어차피 총소득은 동일해서입니다.
불만을 많이 가지시죠. 뭐 말씀드렸던 대로 평생 수급자 하라냐고, 하라는 거냐고 항의를 하세요.
음.
항의를 하시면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지침이 그렇고 이제 보충성의 원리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는 실정인 거죠.
근로를 하겠다는 의욕이 좀 많이 사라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확실한 직장이 아니고서야 계속 이제 기초생활 수급이 낮다라고 판단을 하시겠죠.
이런 경우를 대비해 기초생활보장제도 제정 당시부터 근로소득 공제를 규정해 놓긴 했습니다.
일용직 근로자인 A씨는 마찬가지로 삼십만 원의 수입을 얻었는데요. 기존의 소득을 제외하는 금액에서 근로소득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공제받게 됩니다. A씨의 경우 삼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구만 원을 추가 공제받게 되는 거죠.
문제는 지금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었던 대상이 스물네 살 이하 청년이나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으로 한정적이었다는 점입니다.
최근 경우에도 이제 일용근로 소득이 생겨서 그 이제 공적 자료가 회신이 와서 그 소득으로 인해 음, 급여가 감소되거나 수급권에서 탈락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읍면 담당자를 찾아와서 이제 당장 생계비가 끊김으로 인해서 이제 꼭 이제 도와달라고 호소하고, 이 사례들은 뭐 사회복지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비일비재하게 겪는 사례일 것입니다.
정작 한창 일해야 할 근로연령층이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다 보니 수급자 중 일부는 소득이 노출될까 우려해 몰래 아르바이트를 하는가 하면 스스로 사 대 보험을 마다하기도 하는데요. 당국에 신고되지 않는 일자리를 찾다 보니 열악한 조건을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빈곤층의 최후 안전망으로 불리는 기초생활수급제도가 오히려 근로의욕을 떨어뜨리고 있다는 지적이 되풀이된 배경입니다. 정부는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그간 제도 개선을 추진해왔습니다.
지금부터 제오십칠 차 중앙생활보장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검토를 거친 끝에 올해 일월 일일부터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엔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활을 위해서 어, 이제 근로소득 그 공제를 한다든지 근로소득 공제 대상을 이제 사실상 전, 전 연령층으로 확대를 했죠. 뭐 이런 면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결국 국민기초생활보장이라는 게 생계를 보장하는 것과 그다음에 자활, 이게 를 지원하는 것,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생계보장 차원에서는
그러니까 생계급여 수급자 중 삼십 퍼센트 공제받을 수 있는 대상이 기존의 장애인과 노인 등 특정 계층에서 스물다섯 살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근로연령층으로 확대된 건데요.
근로연령층 전체에 삼십 퍼센트 공제를 적용하는 건 기초생활보장제도 제정 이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사실 뭐 인생에 있어서 어떤 빈곤이라든지 생활의 어려움이라는 게 그 시기에만 끝난 것도 아니고 사실 중장년기에 경험하는 어떤 그 이제 취업 절벽의 문제라든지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 우리나라는 연령대를 이렇게 제한해 둔, 그래서 이제 제도를 처음 시작했을 땐 그렇게 했지만 자연스러운 제도의 확대 과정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 마땅히 해야 하는 제도의 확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일하는 수급권자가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공제받게 됨에 따라 이들의 생계급여와 소득은 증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족 수에 따라서, 어, 가족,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뭐 몇십만 원의 차이가 나니까 사실 뭐, 어, 뭐 몇십만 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살아가는 당사자 입장에서 봤을 땐 굉장히 큰 변화일 수 있죠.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차 노동시장이라든지 어떤 그 이제 사회적 관계, 정상적인 사회적 관계에 이 편입할 수 있는 어떤 자활의 그 토대가 될 수가 있다. 뭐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하는 수급자에 대한 지원 강화로 탈수급을 유인하는 효과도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근로를 통한 자활이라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목적에 더 가까워지게 되는 겁니다.
근로 능력이 있어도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근로소득 공제가 적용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는 일을 함으로써 당사자들의 삶의 질도 조금 더 높아지고 지속적인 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탈수급을 할 수 있는 계획을 생각할 수 있게 되지 않나 싶고요.
제도 개선에 결실을 맺은 건 제정 이십 년 만에 최초로 전격 확대가 결정된 근로소득 공제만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사는 신은재라고 합니다. 어, 특성화고 학생들이 실습을 할 때 안전장비에 대해서 지원받는 게 굉장히 미흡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에 안전장비를 마련해달라는 국민 제안자의 요청에 대해 보호용품 지급을 완료하고 실습 환경을 개선 중이고요.
실습실 내에 의자만 두고 이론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쾌적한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강의실을 구축했습니다. 용접 중에 발생되는 가스나 미세한 고체 입자들을 후드나 덕트를 통해서 바깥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성능을 개선하여 시공하였습니다.
공사를 다시 하니까 더 세져가지고 잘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이제 연기, 연기를 많이 안 마시니까 이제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년 전 당시 후보였던 문재인 대통령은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임기 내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을 완공하겠습니다. 건우야 어때? 덕분에.
이날의 약속은 두 부자를 활짝 웃게 했습니다. 장마가 한창이던 팔월 초, 화면 속에 있던 건우 아빠 김동석 씨는 국회를 찾았습니다.
오늘은 그럼 어떤 일로 국회까지 오신 거예요?
오늘 그 박범계 국회의원과 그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을 위한 전국 시민 씨에프 연대랑 간담회가 있거든요.
개인의 힘만으로는 아이의 건강을 지킬 수 없다고 판단한 김동석 씨. 세상에 호소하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사고로 지금 십일 년간 병원 생활을 하고 있고요. 어, 사지마비에 어, 말은 못하고 있고 음식은 위로 직접 투여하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재활 치료는 나아지는 면 좋겠지만 그것보다 기본적으로 요거는 치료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 신체나 생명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국내에서 소아 재활 치료를 제공하는 시설은 전국의 의료기관 대비 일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실정. 그마저도 적자를 이유로 운영을 포기하는 병원도 많다는데요. 하지만 희망은 있었습니다. 임기 내 완공하겠다고 밝힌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조금씩 현실이 돼가고 있는 것. 전국 최초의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착공 소식, 바로 그것입니다.
요 부분들에 대해서 뭐 대전에 있는 장애 어린이 가족뿐만 아니라, 어, 전국의 장애인 가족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관련 법안 추진을 진행해왔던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비록 이십 대 국회가 종료되며 법안이 폐기되는 아픔을 겪었지만 이들의 논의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었습니다.
수천 어, 수만 명의 어, 어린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지금 현재도 재활치료를 받기 위해 가지고 대구나 서울이나 어, 부산 이 경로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뿐 아니라 교육과 돌봄의 통합적인 제공을 위한 것, 또 기관 간의 협력, 이런 사업 내용들이 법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치료사들의 인프라가 좀 부족하고, 그다음에 문제는 소아 쪽에 이 경력이 쌓여서 이 월급이 좀 사실 좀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병원에서 수익이 좀 작다 보니까 월급이 그만큼 성인 치료하시는 선생님보다 월급도 적고, 그러니까.
국가가 책임지는 운영 방식, 그에 따른 충분한 재원 마련, 맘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병상, 그리고 질 높은 의료와 최소한의 교육권까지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제대로 서기 위해 풀어야 할 과제들도 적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첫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사업은 얼마나 착실히 진행되고 있을지 대전에 세워질 예정인 병원 부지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서 저기 서대전 컨벤션 센터 그 시작되는 분까지가 저희 땅이거든요.
아, 예.
여기 보시면, 음, 제가 혹시 몰라서 도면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예.
이게 지금 저희 어린이재활병원 건립 부지예요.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사다리꼴 모양이죠.
넓이 자체도 상당히 넓을 것 같은데요.
그 건축물, 건축 면적은 지금 저희가 한 이천 제곱미터 정도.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준공 예정이에요.
오는 십일월이면 공사를 착수할 계획이라는 대전.
보건대도로랑 연결돼요.
일 층엔 지역 주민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 시설까지 설계했다는데요. 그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이제 장애인 시설에 대한 어떤 그 공통된 부정적 의식 있잖아요, 인식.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 계시는 뭐 경로당이라던가 뭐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공청회 하고, 예, 이렇게 좋은 시설이 들어섭니다.
네. 네.
라고.
장애아와 비장애아의 구분 없이 병원 일 층은 모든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대전시. 덕분에 인근 주민들의 설립 반대 여론도 잠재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전시처럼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설립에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나서는 경우는 안타깝게도 드문 상황입니다.
사업 초기 그 병원 건립 규모와 병상수에 대한 장애인 부모님들의 다양한 요구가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시는 이러한 요구들을 최대한 수용하기 위해서 당초 공모사업비 백오십육억 원 외에도 시비 백구십일억 원을 추가 편성하였으며, 여기에 어린이 재활병원의 지속적인 후원을 아끼지 않았던 재단과 사업 제안을 통해 건립사업비 백억 원의 후원까지 이끌어냈습니다.
한 시민의 열망과 실천은 국민과의 약속으로 이어졌고 정부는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거기에 지자체가 힘을 보태며 사업을 완성시켜가는 형태. 그야말로 민관이 협력한 성공 사례였는데요.
기존 재활병원과의 가장 큰 차별성은 장애아동을 영유아, 학령기, 청소년기로 구분하여 건축 계획에 반영한 것 첫 모델로 장애에 대한 조기 집중치료라는 본연의 의료 서비스 외에도 재활치료 중 교육에서 소외받던 아이들에게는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장애아동 부모님들을 위한 돌봄과 상담 등의 가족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간 장애아동을 돌보는 부모님들은 남몰래 뒤에서 많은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어렵게 한 어머니와 전화로 그 사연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가족이 먼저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우선 고통스러운 일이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어 뭐 이게 우울증까지는 아닌데 이게 심리치료가 필요한 정도가 오거든요. 왜냐면 이게 같이 부-, 가족들 간에 부부 간에 아이 하나에 의해서 얼굴 맞대면서 서로 상의하고 이럴 시간 자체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극도로 어느 순간에는 한 번씩 아, 내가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불안해지고 걱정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사실.
해체될 위기에 놓인 장애아 가족들, 이른바 재활난민들의 이중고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공공재활 어린이병원이 이들의 눈물을 닦아줄 성공적 모델로 자리 잡을까? 한 민간 병원을 찾아가 봤습니다. 오랜 대기 끝에야 진료가 가능하다는데 과연 어떤 의료 프로그램을 운영 중일까?
이제 가장 어린 나이에 오는 이른둥이 조기 개입 프로그램, 우수우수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그렇게 해서 크다가 학교 가기 전에 아이들을 학교 생활 집중적으로 연습시키기 위해서 학령기 아동 학교 전 프로그램, 음, 학교 뭐 적응 프로그램 뭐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청소년기 청소년 클리닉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집중 치료와 시기에 걸맞는 교육 서비스까지 아이들에겐 가장 기본적인 권리에 주력한다는 병원. 병원에 설립된 방식 또한 이례적이었습니다. 시민과 기업, 공공기관까지 모금에 나섰고 그만큼 사회적 관심도도 컸는데요.
그다음에 그에 맞는 전문 인력을 갖추고 이것도 일단 어렵고요. 그다음에 그거를 구했다고 치더라도 맞췄다고 하더라도 운영되기 위한 최소의 수입을 만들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예, 병원이 그렇다고 뭐 수입 사업을 할 수 있는 기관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 아이들을 잘 치료하면 나중에 사회적 비용, 뭐 사회 부담 이런 걸 덜 수 있는 거니까 그거 결국 공공의 영역이라고 보거든요.
대통령의 백 대 국정과제에도 담겨있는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첫 삽은 무사히 안착한 듯 보였습니다. 장애아가 안심하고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속히 마련되기를 지켜보겠습니다. 국민이 제안하고 국민이 이끈 작은 변화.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확실한 변화로 이어지도록 앞으로도 노력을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한 국민과의 대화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